오케이. 질문. 질문하세요.
네, 우선 자기소개서 관련해서 거기에 따른 면접 준비 방법을 알고 싶습니다.
음. 그, 그, 면접은 결국은 기업이 무엇을 원하는가를 내가 어떻게 준비했는가를 설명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면접관이 뭐를 물어볼지는 몰라요. 근데 사실 면접관이 최대한 물어보는 거에 대해서 내가 도움이 받기 위해서 한 거는 내 자기소개서하고 이력서하고를 충실하게 답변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면접관이 뭐를 물어보더라도 자기소개서 안으로 내 질문에 내 답을 이 국한을 시킬 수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자기소개서에 없는 답을 해버리면 내가 굉장히 혼돈이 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소개서를 충실하게 적으라고 하는 이유가 그거고, 자기소개서를 한 열 번 정도 읽고 가면 머릿속에 뭐에 대한 그 스토리가 다 머릿속에 들어있으면 어떤 질문이 오더라도 그 자기소개서 내부로 이렇게 그 질문을 연결을 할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 뭐 우리가 이력서에서 보면 뭐 학점이나 이런 부분들이 있잖아요. 학점이 높은 사람은 아, 학점이 높기 때문에 성실성이 인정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좀 그 학점에 대한 질문이 없을 수가 있는데, 학점이 조금 내가 생각보다 낮다고 생각하는 사-, 학생들은 학점에 대해서 어, 이 학점 가지고 괜찮을까 하는 그런 의협심이, 의협심이, 그러니까 의문이 생기기 때문에 그런 의문을 없애기 위해서 자기소개서는 활동적인 걸 많이 적을 거예요. 근데 일단 전자공학이나 컴퓨터공학 전공이나 다 마찬가지로 자기 전공에 충실하게 되어 있다는 걸 먼저 보여줄 필요가 있어요. 그러니까 면접을 보는 사람은 전공을 보고 학점을 보고 그 다음에 자기소개서를 볼 거라고. 그 자기소개서에서도 제일 앞에 부분에 있는 희망, 내가 왜 이 기업을 희망했느냐를 제일 먼저 볼 거라고. 그럼 거기에서 내가 아, 이, 이 학생이 우리 기업에 맞느냐 하는 거에 대한 의문점을 어느 정도 해소를 할 수 있어요.
음,
그렇게 하고 난 다음에 그 전공 이수 과목이나 아니면 이 내가 지금 실질적으로 했던 것에 대해서 전문 지식이나 이런 것들이 그 기업하고 매치가 되는지를 먼저 고민을 해요. 기업은 기업 전체가 뭘 하고 있다가 중요한 게 아니고 거기서 내가 맡을 직무가 뭐라는 게 더 중요한 거야.
음,
기업은 이 기업이 예를 들어서 배터리를 제작하는 뭐 고, 고속 충전기 기업이다 하더라도 그 내부에 들여다보면 그 안에서 하드웨어 개발을 하고 하드웨어 테스트하는 사람이 있는 반면에 그 하드웨어의 중심이 되는 소프트웨어를 또 구축하고 개발하는 사람이 반드시 있어요. 내가 가는 직무가 어느 분야인가를 좀 더 확인을 하고 그 분야에 맞게끔 내가 자기, 자기소개서를 적었느냐, 그게 제일 중요한 거고, 그 자기소개서에 맞게끔 모든 설명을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자기소개서에서 내한테 질문하고자 하는 부분을 볼딩으로 이렇게 좀 진하게 했잖아요. 그러면 면접관 입장에서는 제일 먼저 보는 게 눈에 띄는 걸 먼저 본다고. 그러면 그거에 대한 질문을 하게 돼 있어. 그럼 그래서 내가 강조하는 부분들은 볼딩을 해라고 한 거고. 근데 만약에 예를 들어서 질문이 좀 애매한 질문이나 내한테 네거티브한 질문이 온다면 그거를 내가 어떻게 포지티브하게 할 거냐를 이야기하는데, 대부분의 면접관들은 본인이 가지고 있는 뭐, 뭐 전공에 대한 지식이 얼마나 깊으냐를 별로 중요시 않아요. 왜냐하면 기업에 오면 어차피 새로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러면 뭐가 제일 중요하냐면 열정이 있느냐, 대답에 대해서 확실하게 할 수 있느냐, 소통을 할 역량이 있느냐. 그러니까 지금 일부 기업에서는 그 피티 면접을 하는 이유가 있어요. 우리 쪽은 많이 없지만 그래도 그 신입사원을 일부는 가면 대기업이나 아니면 또 우리 기업 중에서도 일부 피티 면접을 하자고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 피티 면접에서는 이 사람한테 얼마나 피티를 잘 만드냐 이거보다는 이 일을 맡겼을 때 서로 간에 소통을 할 수 있는, 그러니까 성격이 좀 샤이하지 않고 적극적으로 설명을 할 수 있는 역량이 있느냐, 그거를 좀 보자는 거거든. 그러면 그런 부분들을 결국은 자기소개서에 들어있는 내용을 그 피티에 옮겨서 그걸 잘 정리를 하면 되는 거고, 그런 부분들을 또 자신 있게 이야기를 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음,
약간의 틀릴 수도 있어요. 또 안 맞을 수도 있고. 그렇지만 내가 가는 이 일은 어떤 일을 하더라도 내가 그 내 전공 분야 내에서는 최선을 다할 수 있다는 거에 대해서 뭐 또 모르면 또 배우면 되는 거고, 또 어차피 기업이 학교에서 배운 거를 그대로 다 사용한다? 절대 그렇진 않아요. 어차피 기업은 학교에서 사용하는 걸 베이스로 해서 내가 해당하는 기업에서 가르쳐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최소 삼 개월에서 육 개월 또는 일 년 정도를 가르쳐야 되는 거예요.
음.
그래야 결국 그 사람이 우리 기업에 맞는 아웃풋을 낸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물어볼 때 나는 전반적인 거에 대해서 작성을 했지만 기업은 내가 지금 필요로 하는 분야에 대해서 집중적으로 물어볼 거예요.
기업,
또는 또는 그, 그 어느 작, 작년에 같은, 올해 같은 경우에 어떤 기업에서는 그 컴퓨터 프로그래밍 알고리즘을 내놓고 이거에 대해서 물어볼 수도 있었어요. 그런 정도로 그 기업이 바라는 게 뭐냐는 걸 집중적으로 생각할 수 있어요. 그, 그런 부분들을 뭘 할지 모르지만 하여튼 내가 범용적으로 생각을 한다 하더라도 항상 내 속에서 들어있는 부분, 그런 부분을 중점적으로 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그거를 준비하는 거 방법이 없어요. 그리고 괜히 임기응변한다고 속에서 없는 내용을 막 이야기하면 나중에 내가 스스로 꼬여. 설명하다 보면, 그리고 또 우리 그 설명 기법 중에서 쓰리 와이 기법이 있는데 왜 그러냐를 세 번만 이야기하면 그, 그 밑, 밑바닥에 고민을 하지 않으면 바닥에 금방 드러나 버려요.
음,
그래서 최, 최소한으로 내가 자기소개서 쓴 거는 내가 고민을 많이 한 거기 때문에 두세 번에 대해서 왜 이거는 왜 그렇지? 또 이거는 왜 그렇지? 이렇게 질문해도 답을 할 수 있는 여지가 있는데 새롭게 진행하는 거는 why를 몇 번 하면 답을 못 해. 그리 되면 뭐, 뭐 제가 한번 더 고민을 해서 저 더 잘해보겠습니다라고 하는 그런 일반적인 답을 할 수밖에 없는 거지.
음,
그렇게 안 가기 위해서 나는 내가 가지고 있는 자기소개서 들어있는 내용을 충실하게, 또는 자기소개서 내가 스토리 방식으로 쓰라 했고, 또 성격의 장단점도 스토리 방식으로 쓰라 했는 이유가 그런 거를 좀 충실하게, 그러니까 구어체로 이렇게 말할 수 있도록 하는 거, 그걸 연습을 좀 해야 돼요.
스토리를 중심으로 하는 자기소개서.
네. 그러니까 결국은 그 면접을 한다는 거는 이 사람이, 이 학생이 소통의 역량이 있느냐 없느냐를 보겠다는 거고, 그, 이, 이 자기소개서나 이력서에 들어있는 내용이, 어, 이게 본인이 작성을 하고 진실된 부분이구나라는 걸 진정성을 확인하겠다는 거라고 보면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을 때, 어, 가능하면 나는 새로운 이야기를 하지 말고 소개서에 있는 이야기를 많이 해라. 포부나 이런 것도 새로운 이야기보다는 소개서에 있는 내용에 대해서 충실하게 이야기하고, 오케이. 그리고 그 일부 어려운 면접에 가면 소개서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좀 더 그 내용하고 다른 내용을 질문할 수도 있어요. 충분히. 그러면 그 소개서 내용은 그 내용에 대한 설명을 간단하게 하더라도 결국은 내가 잘하는 거는 요 자기소개서에 들어있는 이, 이 분야입니다라는 걸 또 더 강조를 하게 되는 거고. 그런 부분들을 해서 결국은 면접을 진행할 때 내가 리딩을 할 수 있다는 역량, 그런 걸 좀 자신 있게 하고 있다는 거를 느낌을 줄 수 있어야 돼. 오케이?
네.
어, 혹시라도 면접을 하다가 잘 모르는 게 있으면 아, 잠깐 제가 생각을 좀 하고 진행해도 되겠습니까?
네.
라고 말씀드리고 조금 더 고민을 했다가 이야기를 해도 돼요. 그렇게 하는 게 오히려 훨씬 더 중요하고 느낌이 도움이 돼요. 확실히. 확실히. 오케이. 어, 또 다른 질문.
어, 그, 우선 면접하기 전에 기업에 대한 공부를 하지 않습니까?
네.
그거에, 그, 어, 기업에 대한 공부에 대한 팁을 조금 주실 수 있는지.
아, 기업에 대한 공부는 사실 면접을 할 때 기업은 그 기업이 여러 개의 업무를 하고 있는데 그걸 다 할 필요는 없어요.
네,
그러니까 뭐, 뭐 기업에 대해서 뭐 예를 들어서 이 기업이 사업 분야가 많이 있을 수 있거든.
네,
근데 그 분야를 다 할 필요는 없다는 거지. 근데 내가 볼 때 내가 관심 있는 사업 분야 있잖아요. 그 기업에 대해서 그 분야에 대해서 좀 더 집중적으로 보는 거고. 오케이? 그러니까 구태여 그, 그 회사마다 예를 들어서 요즘은 뭐 에이아이도 하고 있고 자율주행도 대충 하고 있고 소프트웨어 개발도 하고 있고 데이터베이스도 하고 있고 뭐 이런 업체들이 많어.
맞습니다.
어? 뭐 전자공학과 같은 경우에는 좀 더 다른 분야 있고 뭐 알에프 모듈러도 있지만 어, 로봇도 할 수 있는 구- 로보틱스도 있고 그다음 자율주행에 대한 부분들도 있을 수 있고 뭐. 근데 그런 분야가 많은데 그거는 상식적으로 알고 있는 분야를 좀 더 익숙하게 학습하면 되는 거고, 내가 지원하는 분야가 어느 분야인지에 대해서 조금만 depth 있게 보면 돼요.
음,
그리고 아무리 우리가 기업을 많이 한다 하더라도 그 기업에 대해서 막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는 없어요. 그 사람들보다도. 그러니까 개괄적으로 뭘 하고 있다는 것 정도 알고, 알고 있으면 되고, 그 하고 있는 역량 중에서 내가 열심히 할 수 있으면 열심히 할 수 있는 분야가 이런 분야이다는 거에 대해서 한 번 더 강조를 하면 돼.
음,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기업에 대해서 줄줄줄 외우면 좋으냐? 그것도 안 그래요. 아, 너무 외우듯이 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나는 이 기업에서 이런 사업 분야, 이런 사업 분야, 이런 있는데 그 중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분야는 이런 분야라고 생각을 해서 지원을 하게 됐다는 것을 명확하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런데 혹시 기업 담당자는 그러면 내가 이 분야를 하다가 다른 이 분야를 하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하면, 당연히 나는 기업 안에서는 어느 분야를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 근데 그 내가 맡은 분야에 대해서 성실하게 내 능력을 인정을 받으면 내 영역을 넓혀갈 수는 있어요. 그럴 수는 있, 있는 부분인데, 뭐 그렇다고 해서 전혀 다른 분야를 하라는 부분은 아닐 거고, 그죠?
네네.
그러니까 그래서 그런 경우에도 어쨌든 간에 나는 시작을 해서 이 분야에 대해서 충분히 학습을 하고 또는 역량을 발휘하고 난 다음에 영역을 넓히는 것에 대해서는 적극적으로 도전할 의향이 있고, 뭐 기업에서 진, 진행하라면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어, 의지를 표현하는 부분은 필요해요.
음,
근데 그 이상으로 막 이것도 하고 싶고 저것도 하고 싶고 이렇게 막 펼쳐놓는 거는 좋진 않아요.
음, 아, 네.
오케이. 또.
네, 여기까지.
오케이. 그 여러분한테 마지막으로 그, 그 면접 준비를 하면서 꼭 이런 걸 해라고 이야기하고 싶은 거는, 나는 면접 준비하면서 제일 그한 게, 아, 이력서에 있는 내용들을 충실하게 읽어보고, 예를 들어서 뭐 경력 중에서 어, 이런 거 했는데 뭐, 예, 이런 게 했을 때 이게 뭐 전공하고 무슨 연관이 있습니까? 또는 어떤 일을 했을 때 뭐를 배웠습니까? 라고 물어볼 경우도 있어요. 그거는 여기에 우리가 기록하지 않은 부분들인데, 그런 부분이 있을 때는 아, 내가 있는 거를 그냥 진솔하게 짧게 간단하게 설명하면 돼요. 구체적으로 그걸 길게 들어가 버리면 그 들어간 내용에 대해서 또 질문을 하게 되면 내가 바닥이 보이니까 그러지 말고 그냥 간단하고 명료하게 이런 이런 이랬고 이런 걸 배웠습니다. 이렇게 그렇게 진행하면 되고, 또 아울러서 그 성장 과정이나 장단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할 수 있는데, 우리가 장점 위주로 주로 많이 썼어요. 혹시 단점에 대해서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그럼 내가 뭐가 부족하다고 생각하느냐? 그러면 그때는 내가 이력서 쓸 때, 자기소개서 쓸 때 말씀드렸듯이 장점 분야에 중점을 두지만 단점은 내 머릿속에서 항상 아, 나는 이런 부분이 약간 부족한 점인데 이렇게 극복을 하고 이렇게 조심, 이렇게 좀 단점을 보완하고 있다는 수준으로는 설명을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해야 되고, 마지막으로 회사에 와서 희망 진로도 있고 앞으로 포부도 있는데 뭐가 하고 싶으냐에 대한 이야기를 꼭 할 거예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 들어있는 대로 내가 좀 더, 그러니까 희망 진로는 당장에 와서 일, 이 년 이내에 내가 뭐, 이번에 와서 뭘 하고 싶으냐를 이야기하는 거고, 포부는 그거를 진행하고 회사에서 어떻게 성장하고 싶으냐를 이야기를 하는 거니까 그 포커스에 맞춰서 이야기를 하시면 되고, 필요 없는 이야기를 많이 하실 필요가 없어요. 꼭. 그리고 그, 그 프라이버시적인 부분들도 이야기를 잘 안 해요. 요즘 면접에서. 그리고 어떤 부분들이 있다 하더라도 면접관한테 예를 들어서 뭐 내가 네거티브하게 보이겠다 싶은 것들을 하지 않으면 돼요. 오케이? 그리고 그 전반적으로 우리는 학생 신분으로 진행하기 때문에 일반 신입사원 면접보다도 훨씬 더 유연할 거예요. 근데 기업에서는 신입사원을 뽑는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질문은 날카롭고 자기들이 필요한 질문을 할 거예요. 그 질문에 대해서 내가 항상 준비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고, 그거만 잘 준비하고 있고 내가 가지고 있는 것만 충분히 설명하면 돼요. 보통 면접은 그 짧게는 한 십오 분, 길게는 한 이십 분 정도 수준에서 아마 할 거예요. 그러니까 그러면 이십 분이면 되게 긴 시간이에요. 십오 분도 굉장히 긴 시간인데 거기에서 내가 뭘 할 거냐에 대한 부분을 잘 설명하면 되고, 혹시 피티로 이 이력서를 준비하는 사람들은 그 피티 안에 이력서 내용이나 자기소개서 내 키워드 내용들이 꼭 들어있어서 내가 자기소개서를 피티 한다는 그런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그렇게 준비를 하시면 되고, 그 피티가 오히려 뭘 보고 하는 거기 때문에 더 좋을 수도 있고, 그냥 자기소개서가 그냥 대면 면접이 더 편할 수 있는데, 어쨌든 대면 면접은 몇 번 해보면 익숙해지는데 처음 해보는 사람들은 힘드니까 그 가기 전에 면접한다 하면 혹시 주변에 있는 진, 친, 절 친구나 이런 사람한테 뭐 내가 갖고 있는 게 질문을 해보라고 하든지 이런 어떤 시뮬레이션을 몇 번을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어떤 질문을 오더라도 자신 있게 대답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으면 돼요. 오케이? 결국은 중요한 거는 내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 얼마나 많느냐를 검증하는 게 아니고 내가 어떻게 조직에서 잘 소통을 하고 그 조직 문화를 잘 어울리면서 내가 이 기업에서 계속 성장을 할 수 있을 것 같다는 그걸 보여주는 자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케이? 그러니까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네거티브한 거는 마음에 담고 나의 포지티브한 부분을 많이 보여주자, 그런 생각하시면 됩니다. 네, 여기까지 할게요.